마음이 약간.
또야 또.
해봐요.
영재 다리 올리기 복수 제대로 하네.
뒤끝이 있어.
네, 뒤끝이 많이 있는데요?
나
와, 근데 진짜 아까운 게 점유율이 거의 한 70% 넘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못 넣으면 져야지.
제 좋아.
계속 가, 계속 가.
빨리 안 뛰어!
야, 야, 야.
야, 왜 안 뛰어!
야.
아빠 또야.
무서워.
저 심판 선생님 쳐다보셨어요.
저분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분 저기 구리 철은 때 봤잖아. 철은.
그러니까.
그때도
뭐라고 했는데.
어, 뻥축구. 오, oh my god.
어떡해.
아이고, 먹혔어. 원도경.
저거 보고 있어, 다들.
영재 good! 영재 good!
아.
아니야, 머리, 머리. 좋다. 좋다. 아유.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연습 경기 아니죠? <laughs> 이제 가는 거야.
이제 오는 거야.
어.
아이고, 어떡해. 넘어졌어.
우리 이제 넣는 거야.
또 따라해, 또 따라해. 어!
괜찮아?
놀랬겠다.
어! 밀었어, 저거.
저희 공격 상황에서 어드밴티지를 주고 갔어야 됐는데 파울은 맞는데 지금 불 파울이 아니라는 거야.
리듬 달린다.
왜 또 넣었어?
또 넣었어요?
그랬나? 그랬네.
2대 0이야?
2대0.
아, 동창도 슬프겠네.
이든이.
<laughs> 들고만 있어.
<laughs> 나 눈 저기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고개 아예 돌렸어.
고개가 많이 돌아갔네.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
<laughs>
오우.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제대로 얹었는데.
음.
아, 이거 못 이기면 트로피 없어요?
음.
아니, 트로피는 있어요, 그냥. 애들,
그러니까 3위.
움직여 움직여.
이겨야 3위니까.
참가상은 다 있더라고요.
안으로 안으로 이찬이.
어, 핸들. 아까 치고.
쟁이 찾으신데, 아, 홍샷! <laughs>
너무 가까이 갔다.
슈팅 슈팅.
그래, 너 때려도 돼.
시연이.
시연아, 가. 그래.
잘했어.
야, 시연아.
또 뚫렸어.
또 간다.
또 뚫렸어.
또 뚫렸다. 원두경. 어, 막았어.
오!
우리 경기야.
아이, 다 보고 있습니다.
긴박할 땐 저거 보고. <laughs>
아, 자꾸 소리 지르니까.
나이스!
어.
아, 잘 얹었는데.
가자, 가자!
좋아. 오이!
옳지! 와, 찬이.
와.
때려!
제가 아!
얹어!
아예!
와! 야, 아파,
멋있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가드! 아, 가드!
야, 인조잔디에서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가드가 아파.
야, 빨리 올려, 양말 저저 반대편.
야, 도관이 나갈 뻔했어.
아니야, 반대편. 양말.
아이나, 오른발 올려!
괜찮아, 올려도 돼. 어.
빨리 올려. 어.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시끄러워, 양해 부탁해.
가자, 가자.
아닐 거야, 아닐 거.
아이고, 세 명이 왔다.
됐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시연이 건데.
아, 태욱이 아니구나. <laughs> 시연이구나.
시연이야. <laughs> 태욱이 골키퍼.
<laughs> 자꾸. 미안해.
아, 너무 멀리 있는데.
머리가.
안 보여.
부딪혔나봐.
아, 손.
머리가 비슷해가지고.
울어요. <laughs> 잠깐 오세요.
아플만해, 아플만해, 인정. 파울은 아니지.
아, 파울이라고 하신 거예요?
저기서 왜 파울 안 불었냐 이렇게 말하는 거지.
어.
근데 이제 심판은 파울은 아니다.
저 감정이 너무 감정적으로 하시네. 뭐 분위기 살벌하고. 그냥 뭐 별로 안 다친 것 같은데.
응.
너무 좀 살벌하게 하시네.
그러니까 자기끼리 나쁜 거를 너무 티내시는
진짜 저 애들 못 나갈 것 같은데.
애들 잘하고 있는데.
저걸 심판해주고 있는 게 맞는 거야?
아니, 애들 잘하고 있는데.
지가 안 하고 뭐 하냐 저거.
에휴.
본인이 감정 상하신 걸 너무 크신 것 같으니까.
C구장, D구장 심판 선생님께서 시간 확인하셔서 경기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찬이꺼!
야, 찬이야, 거기 맞아?
아, 줬어. 어디로 가는 거야? 아이니 앞으로!
화이팅! 화이팅!
아이니 거!
우!
우와, 가자! 가자! 우와! 시은이가.
찬빈. 찬빈. 공 어디서 찾을 거야? 야, 빨리 줘라. 왜 안 열어?
다음 경기 안내해 드립니다.
오, 서로.
A구장 시흥팀식스 킹주니어, A구장 시흥팀식스 킹주니어, B구장 어썸 FC 토모 FC,
나이스. 반대 봐야지, 반대. 언제 줄 거야?
옳지!
B구장 어썸 FC 토모 FC.
아, 달라.
C구장 하남FC PEC 유나이티드, C구장 하남FC PEC 유나이티드, D구장 식스타 FC 동탄 이드, D구장 식스타 FC 동탄 이드.
오소리 오소리 가운데로 가네?
4시 정각에 시작하겠습니다. 4시 정각에 경기 동시 게임으로 A, B, C, D구장 동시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서로 good! 야야야 뭐야?
아, 야, 손을 밀지 마. <laughs>
야, 아이나 뭐하니?
너 오지 마, 말해. <laughs>
저리 가.
요즘 투견 모드라고 했잖아요. <laughs>
그러게요.
와!
아,
아니 왜요?
우리 파울 당했네.
누구 잡아당긴 거야? <laughs> 가자, 가자!
오!
야, 때려도 된다!
시연이 줄라 그랬는데 시연이 줄라 그랬는데.
그냥 때리지.
슛해도 될 것 같는데.
크로스를 그렇게 올리면 대레가 없어. 찬이 안면밖에 없어.
창이 안 면. <laughs> 가자!
소수야, 뭐하니?
다음 경기는 8분 후에 진행됩니다. 다음 경기는 8분 후에 진행됩니다.
볼! 볼!
골!
아, 안타깝다.
그렇지.
반대를 줘도 되는데. 오! 얼굴, 얼굴!
왜?
얼굴 막았어.
얼굴? 아이고. 아이고.
얼굴 부딪혔나봐.
턱, 턱. 괜찮나?
바닥에 가슴이랑 얼굴이랑 일자로 부딪힌 것 같은데?
밀었어, 밀었어.
혀 촉 괜찮나? 입?
야, 준서야, 네 자리야. 야, 준서야, 네가 차.
가, 준비해, 준비해, 가.
준서야, 네가 가.
준서야, 가.
진짜 지금 걱정돼가지고.
가라니까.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준서 지가 차고 싶어가지고.
아, 소서? 소서 어딨어?
나 왜 안 부르지?
6번 키커 차례가 왔는데.
어. 6번 키커.
괜찮나?
그러니까.
이러고 가게.
야, 좋았어. 야,
와, 준서. 멋있다.
이제 떠오르는 코너킥.
떡코. <laughs> 떡코.
준서 있어서 강남진이 부럽지 않아.
응.
형, 윤수. 윤수 왜 이렇게 무거워져 보이죠? 요새?
윤수 혼나서. 윤수 혼나서 기분 안 좋아.
옛날에 가벼운 느낌이었는데.
<laughs>
야, 쪼여, 쪼여, 쪼여. 됐다. 소소야, 가운데로 가.
두 골 아니었어? 지금 두 골 아니야?
누가 차요?
소서가 넣고, 준서가 넣고.
소서 안 넣었어.
소서 아닌가? 그럼 몇 골인지 모르겠다.
아주 오합 지졸들 저거.
아까 아인이가 하나 넣고.
왜들 저래? 어? 우리 첫 번째 골 누가 넣었죠?
아이니.
A구장과 B구장 경기 종료 5분 전,
아인이래, 아인이.
아이니가 왼쪽에서 바로 때려서 넣었어.
경기 종료 5분 전입니다.
붕.
야, 소소야, 너도 좀 보고 있어야 되지 않냐?
붕.
아, 윤수 좀 까게였는데요.
아.
아.
윤수 머릿결 찰랑찰랑하네.
그러니까 이거 진짜 머리 맞고 들어왔으면 완전 멋있을 뻔했다. 어?
그러니까.
아니, 아까 우수서는 뭐 물개인 줄 알았는데.
디디디디. 어.
준서.
아.